아, 자, 챕터 텐이고 접속사 파트고 항상 제목 보고 백지에다가 내가 어느 정도 설명할 수 있고 적을 수 있으면 그게 다 아는 거란 말이지. 심지어 예문까지 나오면 여러분들은 접속사 틀릴 일이 없어요. 다시 한번 더 갈게요. 접속사는 크게 파트 몇 가지로 나눠질 수 있다? 오케이, 세 가지. 이름 뭐라고? 등위 접속사, 상관 접속사, 종속 접속사. 등위 접속사는 뭐를 연결시켜준다? 대등한 관계. 그리고 예를 들면 뭐 있게? And, but, or 또 옳지. 근데 so는 조금 특별하기 때문에 제가 세모를 좀 먼저 해놓고 갈게요. No 필기. 아직 no 필기. 쌤 설명 들어줘 봐봐. 알았지? 자, 상관 접속사는 어떤 거냐면은 상관관계를 가지거든. 아까 등위 접속사는 단어가 몇 개인가 보세요. And 하나, but 하나, or 하나, so 하나, 단어 한 개죠. 상관 접속사는 상관관계를 가지는 단어가 두 개 이상씩 연결돼 있습니다. 예를 들자면 either 짝꿍 누구게?
Or
거봐라. Either A or B. A, B, 어, A, B는 없어도 되는데 or은 무조건 있어야 돼요. 야랑 비슷하게 생긴 거 뭐 있노? and 하나 더 붙이는 거. Neither A.
nor
그렇지, 잘한다. 또 기억나는 거 있나? Not only A 이런 겁니다.
A
이런 거. 예를 들자면 not only A but also B랑 같은 것도 뭐 있니? B. 옳지, 잘한다. As well as A. 어디에다가 수일치?
B
잘했어. B, B 엄마 요 새끼 B 저 아이고야. 전부 다가 B에다가 수일치 시키시면 끝이에요. 이해되셨죠? 자, 종속 접속사는 어떤 거 있어요? 이거는 영어가 떠오르는 게 아니라 미리 내가 해줄게. 우리말이 떠올라야 돼.
가지고.
응? 의미에 따라서 바뀌거든. 어, 배꼽 빠지라 한데. 어, 이거 뭐. 자, 종속 접속사 어떤 거요? 어떤 거? 자, 예를 들면 시간, 이유, 조건, 양. 자, 시간에 관련된 접속사 어떤 거 있습니까? 뭐뭐 할 때라고 하는 when, 뭐뭐 하기 전에, 뭐뭐 할 때까지. 자, 이유 갑시다. 뭐뭐 때문에, because,
Because of
as, since. 옳지, 잘한다. 자, 조건은 뭐 있었어요? 만약 뭐뭐라면, 만약 뭐뭐 하지 않을, 않는다면, 아니라면.
Unless.
그렇지. 자, 양보 접속사 어떤 거야? Though. 비록 뭐뭐일지라도. Though 비슷하게 앞에다가 뭐 붙여놓은 거 있잖아.
Although.
또 하나 더 붙이는 거 띄어쓰기 해서.
Even.
Even으로 시작하는 거 한 개 더 있지?
Even if.
끝났다. 이러면 돼. 근데 쌤이 지금 했는 거는 정말 대략적인 거고 여기다가 추가적으로 막 들어가는 것들이 있을 거란 말이야. 그거를 이제 한번 해보자고. 어, 그거를. 그래서 여러분들 필기를 해갖고 오셔야 되는데, 자, 제목 보시잖아요. 등위, 상관, 종속. 제목 보고 나서 여러분들이 아는 걸 한번 적어보는 거지. 나는 등위 했을 때 and밖에 모르겠다. 그럼 and 적으세요. 알겠죠? 제목에다가 항상 뭐를 적어줘. 상관 접속사 나는 뭔지 모르겠다. 물음표 적어주세요. 종속 접속사 뭔지 모르겠다. 모르겠으면 물음표 적으시라고. 그리고 나서 내려가는 거야. 아, 등위가 이런 거구나. 줄 그어 주셔야죠. 대등한 형태의 단어를 아, 좀 소리가 나지? 어, 에어컨 때문에 캐요. 대등한 형태의 단어를 연결해 주는 거고, 보세요. and, but, or. 한 개 아까 쌤이 적었던 거 뭐였는지 기억나나? so는 뭐게? 절과 절만을 연결합니다. 요거까지는 필기를 해줄게요. 음, 뭐 꼬록꼬록하지? 이렇게 해주시고. 그러면서 이제 예문을 보는 거야. 예문 한번 볼까요? 예문에 보시면 나의 관절은 were 에스씨 주격 보어 자리에 어떤 너? 형용사 일, 형용사 이 어때요? 대등하죠? 그럼 여러분 이렇게 적어주시는 거야. 아, 두 개의 형용사를 대등하게 연결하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공부를 하는 거야. 읽은 대로. 이해되셨어요? 난 나는 이렇게 할 거야. 나는. 자, 두 번째 문장. Many, 얘들아, many 이거 무슨 뜻이게? 많은? 맞아요. Many가 혼자 있으면 people이 생략된 거야. 많은 사람들은 초대 받죠.
대상.
많은 사람들이 초대 받는데 근데 few 앞에 뭐가 없노?
어.
A가 없지? A가 없으면 뜻이 뭐였더라?
거의.
그렇지. 근데 거의 없는 사람들은 이거 이상하잖아. 그럼 어떻게 하라고? 동사를 부정해서 가시면 돼요. 사람들은 거의 선택되지 않는다. 뭐는 많지만 초대는 받는 사람들이 많지만 선택되는 사람들은 거의 없다. 다시 한 번 더. Few든 little이든 어 내가 이걸 한 것 같은데 뭔지 잘 모르겠다. 그럼 어떻게 해야 돼? 물음표 해갖고 오세요. 질문해야지. 질문거리를 찾아오란 말이야. 그래서 예습 해오는 거예요. 얘들아, 복습에 주, 좋은 점은 뭐고? 복습의 좋은 점.
또
어, 그러니까 그날 배웠던 걸 복습하잖아? 그러면 기억이 오래 가요.
오늘 너네가 내하고 만약에 접속사를 했어. 근데 리뷰를 안 하고 집에 갔어. 리뷰를 안 하고 집에 가게 되면 오늘 배웠던 이 순간만 있지 복습을 내 스스로 노트에 적어보고 한 그런 경험이 없기 때문에 그러니까 자꾸 까먹고 그러니까 점수가 안 나오는 거예요. 내 새끼들 여기다 오래서 그 아까 전에 내가 영어 한 개 틀렸는데도 남겨갖고 리뷰시키죠. 자, 중일 때부터 정말 리뷰 열심히 했거든요. 그래서 한 개밖에 안 틀리는 거예요. 정말 진짜 리뷰가 정말 중요하거든. 난 리뷰를 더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람인데 프리뷰라고 그러죠. 예습. 프리뷰 미리 해갖고 오는 거. 프리뷰의 좋은 점은 뭐냐면 이겁니다. 물음표를 찾아오는 거예요. 아, 이거 few가 거의 없는데 이거 해석 어떡하지? 들었던 것 같은데 까먹었다. 아니면 아예 들었는 것도 기억 안 날 수도 있어. 쌤, few 이거 해석 어떻게 해요? 물음표 해갖고 오세요. 나한테 질문해줘. 그러면 사람들은 거의 선택받지 않는다. 또는 사람들은 선택 거의 안 받는다. 뭐 이 정도로 부정으로 동사에다 not을 붙여서 해석하라고. 알았지? 그 다음에 or 들어갔죠? or. or도 요거 보니까 would it better. 어, 요것도 문법 있네. 내가 아는 걸 적어주는 거야. it이 뭐겠어? 크, 잘했고. to buy가 그럼 뭘까? 아. 이런 걸 적으면서 이번에는 or 앞뒤에 뭐가 연결돼 있노? 대등하게. to부정사 연결이죠. to부정사의 무슨 용법?
명사죠.
주어니까 명사적 용법. 잘했어. 나 질문. 하나 생략해도 되죠? 지금 마지막 문장에. 아, 어디 있는 to?
렌트.
그렇지. 뒤에 있는 요거. 대등하면 누구나 아는 to는 어, 생략하고 렌트만 써도 상관없어요. 됐지? 넘어갈게. 상관접속사 갑니다. 어, 나 아까 상관접속사 했을 때 떠오르는 게 없었는데 쌤이 뭐라고 설명해 줬어? 상관이라는 말이 있으니까 단어가 한 개가 아니라 두 개 이상씩 연결되어 있다. 갈까요? 똑같이 대등한 관계. 엄마야, 이건 뭐랑 똑같니?
등.
아까 등위 접속사랑 공통점이죠. 등위 접속사와의 공통점. 공통점이 뭐라고?
대등한
오케이, 대등한 거 한번 보자. Both A and B. A하고 B가 다 뭐야?
명.
어, 진짜 잘한다. 명사, 명사. Not A but B도 상관 접속사다. 맞다. 뜻은 뭐였지? A가 아니라 B다. A가 아니라 B다. 어떻게 대등하니? 또 명사, 명사.
명.
자, or 갑니다. Either A or B. A가 누구예요?
U.
B가 누굽니까? 더 중요한 우리 아까 수일치도 했죠. she는 뭐라서?
B.
삼 인칭 단수라서 has, 어, be니까 그죠? 어, 그렇게 해주시고 똑같이 명사, 명사. 야도 똑같네. A, B. 엄마야, 야들아, 이거 봐라. 얘는 왜 have야?
I.
아, B의 수일치, 그죠? I의 수일치.
그러는데 내 눈에 지금 얘들아 이거 한번 봐볼래? 내 눈에 이게 다 들어오더라고. 너네 이미 알고 있대? 상관 접속사의 수일치는 어디에다가? 그럼 내가 아는 대로 적는 거야. B에다가 수일치. 하지만 누구는요, 밑에 보니까 both A and B는 항상 뭐다? 그럼 이런 거 체크해갖고 와야지. 당연한 거야, 이가. A, B 둘 다니까 무조건 복수인 거야. 이해되시죠? 어. 자, 다시 돌아가서 neither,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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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미안하다. 덜 봤다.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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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 마저 보면 not A but B든 either A or B, neither A nor B, not A, 뭐, 전부 다 어디에다 수일치요? 모두 B에다가 수일치. 이런 걸 줄 거란 말이야. 공부해갖고 오라고. 알았죠? 그리고 not only A but also B는 뭐랑 같다? B as well as A에. as well as는 앞에 거가 B 대 여기다 수일치 시켜라. 그러니까 one, was를 써야 되지 were 쓰면 안 되겠지, 그지? 음. 자, 끝났습니다. 제가 종속 접속사를 얘기를 할 때 시간, 이유, 조건, 양보 이런 얘기했는데 딴 게 나와 있어. 야는 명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는 쌤이 놓친 부분인 거야. 맞죠? 요거를 제외하고 그 뒤에 넘어가서 보시면은요. 백구 쪽이네요. 백구 쪽 한번 봐주세요. 뭐 나오나요? 부사절을 이끄는 종속 접속사에서 종속 접속사가 다시 제목으로 나와 있죠. 요렇게 보시면 돼요. 아까 전에 있는 명사절의 종속 접속사는 저는 좀 종속 접속사에서 뺄게요. 다른 교재에서는 종속 접속사에 집어넣지 않거든요. 요 책은 거기다 집어넣어놨는데 어, 저는 넣지 않겠습니다. 책마다 이야기하는 게 조금 다를 수 있어요. 그래서 종속 접속사는 우리는 부사절, 뭐뭐 있었지? 제목, 시간, 이유, 조건, 양보. 어? 잠깐만. 동중. 근데 뭐 때문에 부른지 알지?
음.
그렇지. 뭐 때문에 불렀노 이거?
시험에 나왔어.
요번 시험 범위였어요, 아들. 요번 시험 범위였어. 신명은 요거 안 나왔나? 어, 눈이 커갖고 이거 뭐 어떻게 내가 잘못한 것 같아가. 어, 하여튼 몰라. 어, 하여튼 동중은 요거 나왔어. 복습 한번 하고 갈까? So that 뒤에 뭐를 붙이면 주어 can이나 may나 will 주로 요걸 쓰더라고. 근데 이거 can, may, will 아니어도 돼요. So that에 대신에 뭐만 있어야 돼? 빈칸만 있어야 됩니다. 빈칸만. 요거 중요하다. 빈칸만 들어가게 되면 뜻이 뭐다? 뭐뭐?
빈칸이 뭐예요?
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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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 띄어쓰기 빈칸 요렇게. 아, 요렇게 so that 사이에 빈칸만. 그러니까 so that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면 안 된다고. 알겠죠? 그래서 뭐뭐 하도록, 뭐뭐 하기 위해서 이런 거 아이가 뜻이. 근데 이걸 뭐로 바꿀 수 있어? In order that 주어 동사나 in order to 동사 원형이나 so as to 동사 원형이야. 이번에 시험 쳤던 거 아닙니까, 동중? 그죠? 근데 그 밑에 거 보실래요? 그 밑에 거. 그 밑에 거는 so하고 that 사이 봐봐, 얘들아. 뭐가 들어가노?
의문사.
이것 때문에 너가 시험 쳤잖아. 이거 두 개 다 나왔잖아, 너가. So that 사이에 형용사나 부사가 들어가면 뜻이 뭐다? 너무 형용사 부사. 이거 너무해, 너무. 너무 형용사 부사에서 that 이하한 결과가 나오는 거죠. 예문 한번 볼까요? Blend, 섞어라. 동사 원형이 문장 맨 앞에 오면 뭐라고? 그렇지, 명령문이죠. 뭐를 섞어라? 재료들을 몽땅 다 섞어라. 재료들 다 섞으래. So that 사이에 뭐만 있다? 빈칸만 들어갔지? 그럼 뜻이 뭐라고? 어, 뭐뭐 하도록 하기 위해서 너가 smooth한 도우. 얘들 smooth 뜻이 뭐고? 부드러운 dough는 반죽. 부드러운 반죽을 만들 수 있기 위해서. 이렇게 되지? 만들 수 있다! 이지라면, 아유, 이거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아유, 죄송해요. 여기에서. 어. 마지막 결과 갈게. 너무 뭐뭐해서 뭐뭐에 해당하는 so that을 뭐 바꿔 쓸 수 있다? Such a 명사. 그리고 that 이하로 바꾸실 수도 있어요. 자, 얘들아. 고등부 때 시험 나오는 겁니다. 지금 보시는 거 뭐냐면 요거 잘 보세요. 요거 시험 나올 거예요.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때 시험 나와요. 어떻게 나오느냐? 학교 쌤이 본문이나 지문 내가 바꾼다고 말씀드렸죠. So 형용사 부사 that을 뭐로 바꿀 수 있다? Such that으로 바꿀 수 있는 거야. 대신 제일 중요한 거. Such that은 반드시 안에 뭐가 들어간다? 명사. 이게 시험 나와요. 에? 알겠나? 예문 봐봐래. So하고 that 사이에 뭐 들어간다 했었지? 형용사 또는 부사야, 얘들아. 근데 여기는 뭐 들어갔노? 왜 형용사 들어갔게 맞춰봐.
비동사.
아우, 이뻐라. 앞에 was가 be동사라서 be동사 뒤에는 누구 자리? 주격보. 그래서 형용사 들어간 거예요. 됐죠? Be동사 뒤에는 부사 못 들어간대. 형용사 자리. 근데 이 so 형용사 부사 that을 뭐로 바꿀 수 있다고? Such a a 명사예요. Smile 없으면 끝장나는 거예요. Smile이 반드시 들어가야 돼요. 알았죠? 그리고 such a 명사 하고 나서 that 주어 동사 이렇게 들어가야 된다고. 그럼 나 시켜야지. 얘들아, 위에 있는 문장을 such that으로 바꿔보시고요. 아래쪽에 있는 문장을 so that으로 한번 바꿔볼래? 의미가 통할 수 있도록. 어, 그거 연습 한번 해보자. 틀려도 괜찮으니까 한번 해봅시다. 한번 해보기.
천천히. 첫 번째 건 이거 명사 뭐 넣어야 되는지 알겠나? 명사가 없지? 안 그나? 그녀는 너무 피곤해서 빠르게 잠이 들었다. 이거거든? 그럼 너무 피곤해서 하고 나서 명사를 냈는데 명사가 없어. 그걸 너네가, 그거는 그냥 너네가 창의적으로 만들어 넣어야 돼. 없어. 있는 걸 넣는 게 아니야. 그러면 뭐 넣었고?
Feeling.
어?
Feeling.
좋네. 근데 그러면 그 동사도 바꿔줘야 되는데 feeling을 넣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겠노?
Felt.
아, 그것도 괜찮네. 난, 난 딴 거. She had 쓸란다, 얘들아. 요렇게 한번 바꿔볼까? 내가 그래 한번 해볼까? 어, 좀 어렵지? 요거 첫 번째 거는 요렇게 하면 되겠다. She had such 그 다음에
어, 어,
형용사 한 개 넣어줘야 된다. Tired, 삐리리, feeling. 그녀가 너무나 피곤한 감정을 갖고 있어서 너무 피곤해서 그 다음에 that 이하 나머지. 자, 질문. tired게 tiring이게? 요거 꾸며줘야 되니까
링, 링,
ringed, ringed,
두,
드 안 바뀌어. 왜냐면 잘 생각해봐. 그 감정이 얘를 피곤하게 만드는 게 아니야. 얘 감정이 그런 건가 해서 tired. She had such tired feeling that 삐리리. 됐지? 그 밑에 거는 의미가 통해야 돼. Such a pleasant smile이니까 벤은 항상 뭐를 갖고 있어?
기분,
아, 아주 즐거운 미소. 너무나 즐거운 미소를 갖고 있어서 모든 사람들이 그를 좋아한대. 그럼 어떻게 갖고? Ben has 아, Ben always has 불러도 이건 더 쉽잖아. 그대로인데.
어,
So 있는 그대로.
Pleasant smile.
그렇지. Pleasant. 이 정도만 하자. 벤은 항상 너무나 기뻐해서, 여기는 너무나 기쁜 미소를 갖고 있어서 이렇게도 괜찮아. Smile 써도 된다. 난 smile 안 쓸란다. 그리고 that 삐리리. 음, 나머지 전부 다 이렇게 바꿀 수 있다 이 말이야. 요렇게 해서 지금 보시는 게 이제 종속 접속사. 종속 접속사 빼고 그 밑에 있는 목적하고 결과까지 so that 동종 시험 찾는 거 나왔고, 여러 가지 의미로 쓰이는 접속사도 보시면 since 뜻이 뭐라고?
반면.
어, 이해, 이래로 이후로랑 때문에 이유도 되고, 그럼 이거는 이유야. 위에 거는 옳지. As는 시간도 되고 뭐뭐함에 따라서 하는 대로 하기 때문에 뭐 이유도 되고 다 되지, 그자? 왜, as가 뜻이 제일 많지? When은 언제도 되고 뭐뭐 할 때도 되고 사실 한 개 더 있지. When은 뭐도 되지? 관계? 어? 관계? 부사. 아, 관계 부사. 뜻은요? 이건 없대. 관계부사는 무슨 절이요? 형용사절. 관계사절 아이가? If는 인지 아닌지일 때 명사절. 만약 뭐뭐라면 한다면 할 때는 부사절, 조건의 부사절. While은 뭐뭐 하는 동안이라는 시간의 부사절. 또 뭐뭐 하는 반면에 라고 하는 while 이것도 시험 잘 나오잖아. 얘는 해석하면 나오지? 이런 것도 너네가 이제 해석을 구문분석해서 어, 공부해갖고 오는 게 그게 보고 오세요 라고 하는 그 주, 줄임말이 그 말이야. 야도 보셔야 돼요. 얘 뭔지 알아요? Grammar point 시험 나오는 거예요. 요 책이 태연이하고 희림이하고 어떻게 느끼는지 모르겠다. 그 중삼 책 중에서도 제일 그래도 좀 고난이도 책이에요, 이 책이. 이 책이 수준이 낮은 책이 아닙니다. 마무리로 정리하는 책이야. 그래서 수준이 낮은 책이 아니기 때문에 오른쪽에 있는 것들도 공부를 해갖고 오셔야 되고, 문제 풀이를 한번 해볼까요, 이제? 문제 풀이는 제가